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한미동맹이 중요한데요. 정부가 앞장서서 한미동맹을 와해시키고 있다. 이런 걱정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양영태 박사님 모셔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한미동맹 와해, 정부가 앞장서서 와해를 시키고 있다. 이런 우려가 많습니다.
네네.
네.
요번에 사월 일일 날 청와대 그 수석보좌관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 언론에 아, 톱 기사를 장식해서 그걸 갖다 유심히 바라보니까 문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현 정부 외교 정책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한 이런 목소리에 대해서 그걸 갖다 의식을 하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일부에서는 한미동맹 간의 그 공조 틈을 벌리고 있고 한반도 평화 물결을 갖다가 다른 데로 이렇게 되돌려 가려 하는 그런 시도가 있다.
예. 네네. 예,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말씀했거든요. 이건 보니까 겨냥을 한 게 야당을 겨냥했고 또 언론을, 일부 언론을 겨냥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친정부 언론을 제외한 일부 언론을 겨냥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남북미 대화 노력 자체를 못마땅히 여기고 그냥 갈등과 분열로 되돌아가려 한다. 국익과 한반도 미래에 도움이 안 된다.
예.
굉장히 단호한 말씀인 것 같은데, 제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크게 일견 들으면 참 말은 맞게 들릴지 몰라도 내용상으로 상당히 견해가 다르다 이거예요.
어.
뭐냐면 일부에서 한미동맹 간의 공조 틈을 벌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인식을 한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한미동맹 간의 공조를 갖다가 하는 것을 갖다가 틈을 벌린 거는 지금 이 정부입니다.
그렇죠.
네. 예, 국민이나 야당이나 무슨 언론이 아니고 이 장본인 이유는 뭐냐?
그럼요. 예, 예.
우리가 간단한 예를 한번 보죠. 하노이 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빅딜 하지 않으면은 제재를 계속하겠다 하고 엄중하게 얘기하고 세계의 시선 속에 미국으로 예, 귀, 귀환했지 않습니까?
예, 예. 회담을 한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동맹국이고 당사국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빅딜이 안 되면은 어, 제재가 계속돼야 된다라는 그런 취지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바로 그 다음날 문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예.
개성공단하고 금강산 관광은 미국과 협의해서 이 제재를 풀도록 뭐 이런 방향으로 한다는 그런 얘기를 바로 발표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완전히 장군멍군하는 식이 됐단 말이죠.
이거는 동맹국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그러니까 미국이 굉장히 이걸 나중에 알고 분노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전부 주변국들 또 서방국들에서 유엔 제재를 전부 하고 있는데 제재를 갖다가 협의해서 개성공단하고 이걸 풀겠다. 바로 그 다음날 빅딜 아니면 안 한다 하고 딱 회담이 무산된 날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예.
그러면 여기서 한미동맹 간의 공조 틈을 벌렸다는 거는 야당이 아니고 일부 언론이 아님을 벌써 증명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동맹이라고 그러면은 동맹 의지에 따라서 똑같이 페이스를 맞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또 일견 우리가 한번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삼일절 바로 지금 삼일절 이후로 굉장히 그 중요한 사고의 흐름이 있습니다. 일련의 흐름이 있는데 삼일절 날 그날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가 이제 냉철하게 한번 생각해 보면 역사 전쟁을 갖다가 이 문재인 대통령이 점화시켰다고 할 정도로 엄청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게 뭐냐면은 소위 말해서 일제가 독립운동가를 낙인을 찍던 빨갱이란 말이 있잖아요.
예, 예.
그 용어를 낙인을 일본 일제가 독립운동가를 낙인 찍던 말이다 이거예요.
그 잘못된 발언이죠, 근데.
그렇게 얘기를 했죠. 예. 그리고 그러면서 하루빨리 청산해야 할 대표적인 친일 잔재다 해가지고 완전히 일본하고는 등을 지는 소위 선전포고를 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백 년 전에부터 삼십육 년 동안 우리가 일제 강점하에 있었던 그 역사를 그쪽으로 되돌려서 소위 역사전쟁에 불을 붙인 거죠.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일견 보기에는 그냥 넘어가는 것 같아도 이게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 지금 일본은 이 우리 대한민국 온 국민이 잘 지내야 된다. 그래야 국가 이익이 있다. 그런 공통인식이 있습니다.
예.
일본하고 잘 못 지내면 좋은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 국민적 공감대가 있는데 한일 협력을 해야만 수입, 수출 또는 이 국민의 민생이라든가 또는 국가 우리 안보 협력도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이런 말을 딱 해가지고 이 정권의 필요에 의해서 일부러 이렇게 한일 관계가 악화시키는 이러한 발언이거든요, 이게.
예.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백 년 전에 일제강점기 때 있었던 소위 일본의, 일본을 끄집어내서 빨갱이라는 발언을 갖다가 왜 일본하고 결부를 시킵니까? 일제강점기에 빨갱이라는 말이 없었어요.
예.
이거는 육이오 이후입니다. 그럼 우리가 보면은 육이오 남침 전쟁, 북한에 의해서 한 남침 전쟁을 문제 삼고 거기서 숱한 국민들이 많이 정말 무참히 죽고 우리를 대한민국을 존립시켰던, 존립시키려고 우리를 도와주러 왔던 미국 군인이 말이죠.
예.
오만여 명이 사상을 당했지 않습니까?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역사 이때 빨갱이란 건 육이오 전쟁 때 그 소위 말해서 어, 붉은 완장들 차고 온 대한민국을 갖다가 도륙했던 그 북한군들, 북한 괴뢰군들이죠.
예.
그들의 그 잔재라든가 또는 뿌락치라든가 이런 걸 일컬어서 빨갱이라 했다는 이런 거기서 생긴 얘기를 느닷없이 그냥 일제해가지고 친일을 갖다가 완전히 친일 잔재 해가지고 전쟁 선포를 한 겁니다, 일종의.
그렇죠.
근데 이거는 시기적으로 보면 칠십 년 전에 대한민국이 무참하게 전쟁, 그 육이오 전쟁 남침으로 도륙을 당했던 그 부분이 역사의 조명에 조명대에 올라야 되는데 이미 이, 이시조선, 조선시대 있지 않습니까? 구한말로 돌아가서 거기서부터 일제강점기를 갖다가 삼십육 년을 그걸 조명을 하면서 사실은 육이오 사변을 갖다가 그거를 문제를 삼아야 되는데 그거를 얼버무리고 오히려 역사를 이렇게 점화를 시켰습니다.
예, 잘못됐죠. 네.
그러면 이 빨갱이론이라는 건 뭐냐? 쉽게 얘기해서 이건 레드 컴플렉스입니다. 빨갱이론을 우리 삼일절 날 그게 나와야 될 이유가 뭐 있습니까? 그거는 상당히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거가 바로 이제 아, 친일 문제를 갖다가 잔재라고 해가지고 한일협력이라든가 일본하고의 등지는 역사의 전쟁을 시작하는 소위 스타트종이다 이거죠. 그걸 갖다가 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냉철하게 생각해 보면은 이 빨갱이 트라우마란 거는 이 육이오 남침전쟁의 결과인 것이지, 그렇다면 문 대통령께서 왜 자꾸 이 북한에 대해서 과다한 육이오는 완전히 은폐시키고 친일 문제를 갖다가 잔재 문제를 꺼내 가지고 이걸 갖다가 역사전쟁을 불을 붙이느냐.
예.
이걸 지금 생각해 보니까 말이죠. 이게 관제 민족주의의 발현입니다.
아.
뭐냐면 정부가 주도하는 이 소위 민족주의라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이게.
네.
왜냐하면 지금은 민족주의는 결과론적으로 나라를 망치는 그러한 결과밖에 낳는 게 아닙니다. 그게. 정부 여당이 그 우리가 저 이렇게 생각이 뒤집어 생각하면 만약에 민족주의를 갖다가 계속 부르짖고 친일 잔재를 어떻게 한다 해서 역사전쟁을 만약에 이렇게 일으킨다면은 이거는 현실적으로 대한민국의 지금 현존하는 세계사 속에서의 공존 틀이 깨지는 겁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냐? 이거 상당히 생각해 보면 이십 년 집권, 오십 년 집권을 얘기했던 이해찬 그 여당 대표의 그 얘기가 집권을 하기 위한 장기 집권을 노린 이런 어떤 책략이냐 아니면 전략인 정치 전략이냐 이런 데로밖에 이게 갈수 관제 민족주의를 주장하는 것은 또는 친일 문제를 갖다가 음?
아. 그러네요.
친일 잔재로 빨갱이를 갖다 대입을 시켜버린 건 그렇게밖에 해석할 수 없거든요.
네.
그럼 결국은 뭐냐? 우리가 이 지금 북한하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만 북한에 대한 비판은 하나도 하지 않, 않지 않습니까? 군사합의서도 지금 완전히 거의 굴종적이라고 하는 군사합의를 했죠.
그 다음에 경제인 대표가 우리가 올라갔을 때 쉽게 얘기하면은 그 냉면 경제인 대표 아닙니까? 그 재벌 총수들이 가가지고 같이 저 대통령을 수행해가지고 갔는데 그 이성권이라는 조평통위원장이라는 자가 그 냉면이 목구멍에 들어가냐고 말이야.
아, 그럼 좀 무례한 발언입니다.
예? 아주 무례한 그런, 그래도 말 한마디 못하고.
이런, 예.
응? 그 다음에 아니 대통령은 말이지 평양에 가서 이, 이 연설하면서 나는 남쪽 대통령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김정은은 국무위원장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때 자존심을 얼마나 대한민국 국민은 구겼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맞.
아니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이지 왜 내가 남쪽 대통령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등등의 일련의 여러 가지가 바로 북한에 대해서 지금 뭔가 지는 소위 그냥 무조건하고 달래는, 우리가 무장해제도 먼저 했잖아요.
예.
저기 근데 북한에 지금 핵이 있는지 무장해를 했는지 무기가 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얘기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시군예로 얘기하죠. 그런 북한하고 지금 북한하고 타협을 하고 있고 평화, 무슨 평화라는, 지금 평화라고 얘기하는데 무슨 평화냐를 지금 묻고, 묻고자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월 일일 날 그 이 유골들 있지 않습니까? 전사자들. 유골을 같이 파기로, 남북이 파기로 약속해 놨지 않습니까? 근데 보이코트하고 우리 군들만 올라가서 유골 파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이건 우리를 우습게 본 거죠. 그리고 하노이 회담 이후에 남북 연락사무소 상설 이렇게 돼 있는 데인데 그냥 일방적으로 철수해 버렸잖아요.
예.
그러면 북한은 제 맘대로 하고 우리는 끌려간다, 이 얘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이런 상황에서 무슨 평화가 유지가 됩니까? 바로 이래서 이건 상당히 대통령께서 수보회의에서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일부에서는 한미동맹 간 공조 틈을 벌리고 또 한반도 평화 물길을 되돌리려는 시도가 있다. 이 평화란 건 우리가 원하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원하는 평화는 자유시장경제하에서의 평화, 대한민국 자유민주체제하에서의 평화, 굴종적 평화가 아닌 이런 평화를 얘기, 자유스러운 평화를 얘기합니다. 그 평화를 싫어하는 국민이 대한민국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한 세력도 없고 그러한 야당도 없고 그러한 언론도 없습니다. 그러한 국민도 물론 없고요. 그러나 이렇게 지금 이분법으로 그런 어, 시도가 있다라고 이렇게 대통령께서 단정을 딱 하면은 이거는 굉장히 통합이라는 그 틈만 나면 통합 통합하는 그 말씀하고는 상당히 이율배반이고 좀 모순이 생긴다, 이런 얘기죠. 지금 우리가 이 공산주의 지금 일종의 그 저 북한은 공산당 아닙니까?
예, 예.
김씨 세습.
그렇죠.
그 사람들은 학살을 몇 명 하신 줄 아십니까? 이백만 했지 않습니까? 이백만을 학살을 하고.
굶겨주었습니다. 굶겨 죽였어요.
예?
네.
지금 이 책이, 논문 책이 나온 책이 있습니다. 그게. 책에 보면 말이죠. 그 공산주의 흑서라는 책이 있어요. 스테판 쿠르티아라는 분이 불란서에 있는 학자가 그걸 갖다가 이렇게 조명을 했는데, 공산당이 학살한 게 말이죠. 나치스 학살한 거는 백만인데, 이 공산당이 학살한 거는 중국 공산당이 육천오백만을 학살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와, 어마어마하네요.
그 다음에 소련은 이천만을 학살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천만 학살했죠. 예.
그 다음에 북한은 이백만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캄보디아 지금 킬링필드 하는데 거기 이백만을 학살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이 학살이란 건요, 캄보디아 예를 들면 캄보디아 학살 같은 거 총알이 아까워가지고 이 비닐봉지 같은 데 이거 싸가지고 질식시키고, 그 얼마나 잔인하게 그 공산당들을 학살시켜 죽창으로, 우리, 우리 저 육이오 때 죽창으로 저 얼마나 많이들 양민들이 학살당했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거와 똑같은 거죠. 그리고 동유럽은 공산주의에서 백만이 학살당했고, 아프리카스탄은 백칠십만, 월남은 백만이네요. 월남, 그, 이 백만이라는 숫자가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엄청난 학살, 학살.
예. 아우, 엄청나죠. 엄청난 겁니다.
응?
예.
그리고 이 남미가 십오만인데 이 남미는 왜 이렇게 적으냐? 이 적은 숫자는 아니지만 학살로 따지면은 적은 숫자는 아니지만 남미는 공산당이 집권을 하질 못했지 않습니까?
예.
국제공산당. 그러니까 그럼에도 이렇게 많이 죽었다, 학살시킨다. 그럼 공산주의란 거는 일종의 학살 아니냐 이거야. 지금 우리가 체제라든가 평화라든가 올 때 국민들이 우려하는 게 바로 무엇이냐? 이게 평화가 온다는 무슨 평화냐? 이게 문제다 이거죠. 그래서 이 평화라는 얘기는 지금 역사전쟁 관제 민족주의에 지금 불을 붙여서 지금 소위 친일 문제를 갖다 친일 청산을 한다고 그러고, 우리 저 민족의 학교인 그 고려대학교 있지 않습니까? 고려대학교 설립자가 누굽니까? 김성수 인정 전 부통령 아닙니까?
예, 인촌 김성수 선생이죠. 예, 예.
아, 이분 건국훈장도 없애버렸죠. 거기다 길에 있는 그 안암동 성북구에 있는 길 안암, 저 인촌로까지 없애버렸습니다. 이게 꼭 역사적인 이런 걸 이렇게 해나가야 됩니까? 그럼 좋습니다. 친일 청산, 친일이라니까 대법원에서 물론 김명수 대법원입니다.
예.
김명수 대법원에서 판결이 나서 친일 청산을 했다고 칩시다. 친일 청산 자체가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고요. 이미 친일 청산은 이미 다 역사 속에 다 돼 있습니다. 청구권 자금이라든가 다 대일 청구권에서 이 나라가 어려울 때 옛날에 많은 돈을 일본에서 받고 빌리고 했습니다. 그리고 타결을 본 겁니다, 이미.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몇십 년이 흐르고 사오십 년이 흐르고 난 다음에 지금 느닷없이 다시 재점화를 시켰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친일 문제를 갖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 아까 지금 얘기하는 인촌 김성수 씨 같은 분 참 훌륭하신 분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전교조는 각 학교 가서 가마다 학교마다 가가지고 이 교가 있지 않습니까?
예.
교가가 친일 작가가 썼나? 학교 오래된 학교들은 아무래도 일제시대하고 연관이 좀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걸 지금 찾아내 가지고 난립니다. 교가 없애고 뭐 어쩌고 지금 이거. 지금 이런 것은 이게 마치 무엇을 연상시키냐면 소위 이게 바로 그 관제 민족주의의 그 부활을 꿈꾸는 그러한 시도가 만약에 있다면은 이거는 빨리 멈춰야 된다. 왜? 지금 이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에서 문화대혁명이 일어나기는 힘듭니다. 옛날 홍위병 같은, 중국의 홍위병 같은 그러한 식으로 어 소위 문화혁명이 일어나기는 그렇게 쉽지는 않다.
예, 예.
대한민국 국민들은 민도가 높고 이미 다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있다.
음.
그리고 정치력도 높고 비판력도 높고 그 다음에 그 눈이 아주 바르게 뜨고 세계를 갖다가 이렇게 뒤져보고 있다. 또 한미동맹이 얼마나 굳건하고 한미동맹이 대한민국의 기초가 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어려운 지금 이 공산당, 지금 저기 북한, 중국, 러시아 이런 데서 우리가 살아 생존 남기 위해서는 정말 어렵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본, 미국, 유엔, 그 다음에 동남아 등등 해가지고 우리가 함께 같이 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필수적인 엄연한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 평화, 이 평화에 대한 그 대통령께서 자주 지금 언급하시는 소위 평화 경제라든가 뭐 평화, 평화, 평화 하시는데, 이 평화는 한미 동맹이 굳건한 상태하에서 한미 공조가 이루어져야만 북한 문제가 풀릴 것이고, 북한 문제가 한미 동맹하에서 풀리는 북한 체제 그런 결과물이어야만 그러한 평화를 우리 대한민국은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사라진다, 지도상에서.
네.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우리 국민이 한미동맹을 굳건하게 지금 믿고 미국과 그다음에 유엔이 함께하는 그 소위 북한에 대한 소위 제재와 그다음에 빅딜과 비핵화를 갖다가 그걸 달성하기 전에는 결코 평화는 없다 하는 바로 그 점을 갖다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좋은 말씀입니다.
네네.
예. 한미동맹이 중요하다. 예. 지금 이, 예.
네, 제일 중요하죠. 그럼 미, 일본, 일본과의 선린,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민족주의적인, 관제 민족주의적인 그러한 흐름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
음. 예.
네, 바로 이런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예, 민족주의 말이 좋아서 민족주의지 북한과 어떻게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그리고 한미동맹은 영원해야 되는데 지금 파기 일보 직전에 와 있다는 이 우려가 정말 걱정됩니다. 자, 여러분들 신의한수 하여튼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